호이 에듀테인먼트.
너랑 놀려고 내가 불렀잖아.
불렀다고? 나는 간식 먹으라고 해서 나온 건데. 나랑 공놀이 할까?
넌 잘 듣지도 못하고 답답하단 말이야. 에이, 너랑은 안 놀아.
아, 내가 잘 듣지 못하는 답답이라고 놀렸니? 그냥 나는 조금 안 들리는 것뿐인데.
작은 소리를 잘 듣지 못하는 구피. 이런 구피와 친구들은 함께 놀지 않으려 해요.
팔랑팔랑 괴물님이시다. <laughs> 내 주문을 따라 외우면 몸이 움직이지 않지. <laughs>
배려 없는 친구들을 잡아가는 나쁜 팔랑팔랑 괴물이 나타났어요.
팔랑팔랑 888 팔랑팔랑 888. 으아! 이게 뭐야? 갑자기 몸이 움직이지 않아. 으아! <laughs>
팔랑팔랑 괴물이 나쁜 주문을 걸어 사자를 잡아가 버렸어요.
서로 다름에서 오는 차이를 이해하고 서로 존중하며 함께 배려해줘야 해.
서로 존중, 함께 배려? 와, 정말 좋은 말이다.
구피의 도움으로 풀려난 사자는 존중과 배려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어요. 과연 구피는 어떤 방법으로 팔랑팔랑 괴물을 물리쳤을까요? 장애 인식 개선 인형극 내 친구 구피 인형극을 통해서 만나보세요.